할렐루야. 하나님을 예배하러 오신 성도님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8장 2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문제의 해결자 되시는 예수께 나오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문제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크고 작은 문제의 연속 속에서 살아갑니다. 여러분은 이런 문제가 올 때 어떻게 하십니까? 사람을 찾아가고 방법을 찾아가고 또 어떤 사람들은 누군가를 원망하면서 자포자기하면서 살아가는 수도 있죠. 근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나병 환자는요, 죽을 수밖에 없는 이런 문제 가운데 누구를 찾아가냐? 예수님을 찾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문제를 해결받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모든 문제의 해결자 되시는 예수께 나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8장 1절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그 예수님께서 뭔가 이 문제들을 해결해주고 다르다는 걸 사람들이 느껴서 이 무리들이 지금 예수님을 막 따라다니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나병 환자는요, 나올 수가 없어요. 왜? 나병은요, 저주받은 질병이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었고, 더 중요한 건 이건 전염병이기 때문에 격리되어야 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이 무리들이 에워싸서 예수님한테 접근할 수도 없는 이런 상황 가운데 그곳에 뚫고 지금 예수님께 나온다는 건 뭐냐면요, 죽으면 죽으리라. 죽기 살기로 지금 내가 돌맞아 죽든지 나는 이 예수님을 만나야 되겠다. 이게 바로 믿음이라는 거죠. 그 믿음으로 나온 거, 이 사람이 지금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때도 문둥병자가 많았겠죠. 그런데 뭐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있고 그래도 나오지 않으면은 아무 일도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 나병 환자는요, 예수님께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문제를 해결받으려면 예수님 앞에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아주 중요하다는 거죠. 나병 환자가 죽기를 각오하고 자기 목숨을 걸고 나왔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주여, 당신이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러는 거예요. 이 말 속에는 뭐가 있냐면요, 당신은 굉장히 능력이 있고 당신은 나의 이런 완전히 불가능한 이거를 고쳐줄 수 있는 구원자 되신다는 그 고백이 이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주님이 뭐라 그러냐면요, 주님이 먼저 그에게 말하기 전에 뭐라냐면 손을 내밀어서 그를 만졌어요. 지금 주님이 왜 만지셨을까요? 나병 환자는 부정한 자예요. 그래서 율법에 나병 환자를 만지면 안 돼요. 만지는 사람조차도 부정해진다 그래서 만지면 안 되는데 예수님께서 왜 이 나병 환자를 만졌냐는 거예요. 그를 위로해 주시기 위해서 만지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만지세요. 그러면서 내가 원한다, 깨끗함을 받으라 이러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졌다는 거죠. 나병 환자가 왜 고침을 받았을까요? 해결할 수 없는 이 문제를 왜 고침 받았냐는 거예요. 바로 그 믿음 때문이라는 거죠. 그 예수님의 믿음이 아니에요. 이 나병 환자의 믿음 때문인 거죠. 믿음으로 고침을 받은 거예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보면은요, 예수님 앞에 나와서 문제를 해결받은 사람들이 아주 많아요. 그런 사람들이 해결받은 이유는 뭐냐면요, 일단 첫 번째는 예수님 앞에 나왔다는 거죠. 문제가 있으십니까? 우선은 예수님 앞에 나오십시오. 그래야지 해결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믿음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의 믿음이 아니에요. 나의 믿음이 있어야 돼요. 백부장의 하인 고치는 게 그 다음에 나오죠. 백부장이 누구냐면 엄청난 권세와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죠. 근데 이 사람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지금 몹시 괴로워서 죽게 된 거예요. 하인이 죽게 됐다고 고쳐달라고 그래요. 이 백부장은 어떤 사람일까요? 너무나도 긍휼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죠. 그리고 이 백부장은요, 이 병을 고칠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걸 알고 나온 거예요. 예수님이 누군지를 아는 게 너무나도 중요해요. 그래서 이 백부장이 예수님한테 나와서 우리 하인 좀 고쳐달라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셨냐면요, 7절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이러는 거예요. 하인이 아픈데 그렇게 권세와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 아니 그 하인을 고쳐달라고 하니까 그 마음이 얼마나 사랑이 넘쳐요. 그러니까 내가 즉시 가서 고쳐주겠다 이러시는 거죠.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너무 놀랍죠? 어떻게 이런 믿음이 있을까요? 내 자녀가 지금 아파가지고 집에서 오늘 내일 하고 있어요. 다 죽게 생겼어. 근데 지금 예수님한테 이렇게 나왔는데요, 갈 필요가 없대. 그냥 말씀으로만 여기서 얘기하시면 저기 집에 있는 우리 자녀가 낫겠다는 얘기예요. 말도 안 되는 믿음이죠. 너무 놀라운 믿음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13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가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백부장은 뭘 믿고 있었죠? 예수님은 고쳐줄 수 있는 분이라는 걸 믿었죠. 그러니까 네가 그 믿고 있는 그대로 될 것이다 말씀만 하셨거든요. 그랬더니 하인은 지금 이곳에 현장에 있지도 않는데 즉시 나았다는 거죠. 믿음이 없으면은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마가복음 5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21절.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이제 죽게 됐어요. 누구한테 나왔죠 또? 예수님 앞에 나왔죠. 우리는 어떤 문제가 있을 때 누구 앞에 나와야 되냐? 예수님 앞에 나와야죠. 22절 보겠습니다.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리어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그래서 가고 있는데 12해 동안 혈루증을 앓아온 여인 때문에 예수님께서 멈추신 거예요. 12년을 혈루증을 앓아온 거예요. 이 여인은요, 많은 의사에게 괴로움도 받았고 이 가진 것도 12년을 이 병마에 있다 보니까 다 허비해서 가난해지고 아무 효용도 없고 이제 죽게 된 여인이죠. 근데 이 여인이 어떤 믿음이 있었냐면요, 28절 보겠습니다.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말도 안 되죠. 예수님 옷자락만 자기가 이렇게 만져도요, 낫겠다는 믿음을 이 여인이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29절 보겠습니다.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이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는다는 그 믿음이 그 여인에게 있었는데 그렇게 딱 됐더니 혈루 근원이 말라서 나았다는 거예요. 믿음이 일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이렇게 말씀하시죠. 33절 보겠습니다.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역사를 일으키는 거예요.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이 여인은요, 예수님 앞에 나왔죠. 그리고요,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왔다면 믿음이 있어야 돼요.
우리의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죠. 지금 이 여인 때문에 지체하시다가 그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은 거예요. 사람들이 와가지고 당신 딸이 죽었나이다 이러는 거예요. 죽었으면 끝난 거 아닌가요? 근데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36절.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아니, 내 딸이 죽었다 그러는데 예수님이 이래요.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그럼 뭐라고 그러시겠어요? 아니, 내 딸이 죽었다고요 이러잖아요, 보통 사람들은. 그런데요, 그냥 믿기만 하래. 지금 내가 누군지 아니? 이러면서 믿기만 해 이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나냐? 그 딸이 살아났다는 거죠. 놀라운 일이 믿음대로 된다는 거예요. 믿음이 아니고서는요, 그 어떤 일도 일어날 수 없다는 거죠. 마가복음 9장 한번 보겠습니다. 어려서부터 말 못하게 하는 귀신 들린 아들 때문에 이 아버지가 예수님 앞에 나왔어요. 이 아들이 얼마나 심각한지 18절 보겠습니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에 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아주 이 아들의 상태가 너무 심한 거예요. 이게 어릴 때부터 그랬대요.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너무 지쳤어. 그래서 제발 좀 해결 좀 해달라고 그러는데 해결해 주지를 못하는 거예요, 제자들이. 20절 보겠습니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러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아주 예수님을 보고 더 난리가 났어요. 이런 상황인데요. 그 아버지가 뭐라 그러냐면요. 22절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너무 지쳤어요, 이 아버지는. 근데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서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이러고 있는 거죠. 그랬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믿으라는 거죠. 이 아버지가 뭐라 그러냐면요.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그래서 아이가 귀신이 다 나가고 이제 고쳐졌다는 얘기죠. 이 아버지도 완전 귀신 들린 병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왔다는 거죠. 근데 이 아버지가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믿음 없는 나를 고쳐달라고, 내가 믿나이다, 믿음 없는 거 도와주세요. 그리고 믿음을 딱 가지니까 그 아들이 고쳐지는 거예요.
믿음이 일을 하는 거예요. 이 믿음이 없으면 일을 할 수가 없다는 거죠. 마가복음 10장 46절 보겠습니다. 맹인 거지 바디매오. 앞을 못 보니까 생활을 할 수가 없죠. 거지로 사는 거죠. 근데 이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어느 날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리를 들어요. 눈으로 볼 수가 없잖아요. 소리를 들어요. 근데 예수님께 나와서 뭐라 그러냐면요. 47절 보겠습니다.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러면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누구 앞에 나오죠? 예수님 앞에 나오는 거죠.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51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물으신 거예요. 뭐라 그러냐면요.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와, 말도 안 되는 걸 구하고 있어요. 보기를 원한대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누군지를 아는 거예요. 이 예수님이 자기를 보게 해줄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바로 그게 믿음이라는 거죠. 이 믿음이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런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이 일할 수 있는 거, 이게 예수님의 믿음이 아니에요. 내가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히브리서 11장. 우리가 문제가 있을 때 예수님 앞에 나오는 거 첫 번째죠. 그리고 그 다음에 나의 믿음이 있어야 되잖아요. 어떤 믿음이냐는 거예요. 1절 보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은 뭐래요? 바라는 거래요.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뭘 바라고 있었죠? 보는 걸 바랬죠. 믿음은 바라는 거예요. 나병 환자가 뭘 바랬죠? 낫는 걸 바랬죠. 회당장 야이로가 죽어가는 딸이 어떻게 되기를? 살기를 바랬죠. 귀신 들린 아들이 그 귀신에서 노연하기를 바랬죠. 바라는 걸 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6절 한번 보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주님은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의 이 삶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고 주님은 그런 것들을 원하신다는 거죠. 주님이 이걸 원하실까? 아, 이게 바라실까? 이런 생각하지 마세요. 원하는 거를 말하세요. 그냥 주님한테. 그거를 판단하실 분은 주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내가 바라는 거, 그거를 말씀하시라는 거예요. 주님이 내가 이거를 바란다고 뭐라고 하시진 않을까, 이런 생각 좀 하시지 마시고. 예수님 앞에 나와서 구원받은 사람들을 보면은 첫 번째 예수님 앞에 나왔잖아요. 두 번째 그들의 믿음대로 되었잖아요. 그렇다면 이 믿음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이 믿음이 어떻게 오냐는 거예요. 로마서 10장 17절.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 믿음이 있으면 되는데 이 말씀을 듣잖아요. 믿음이 온다는 거예요. 말씀을 배우고 성경을 읽고 계속 이래야지만 믿음이 온다는 거죠. 우리가 이 믿음이 있으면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 믿음이요, 우리의 모든 기적을 이룰 수 있는 열쇠라는 거죠. 한번 또 찾아볼까요? 마가복음 11장 22절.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을 믿는 게 아주 중요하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이 문제 해결됐어 이러라는 얘기예요. 지금 문제 갖고 계십니까? 그거 해결됐어 이래요. 그러면 네가 말한 그대로, 네가 그 믿는 그대로 된다는 거예요. 의심이 오면 예수 이름 의심 끊어져 이러면서 내가 믿고 말한 대로 된다는 거예요. 마가복음 4장 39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제자들과 예수님이 배를 타고 저편으로 건너가려고 그러는데요, 광풍이 부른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 죽게 생겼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고 있냐면요, 주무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제자들이 뭐라 그러냐면요, 38절 보겠습니다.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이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니에요. 믿음, 믿음. 배에 누가 타고 있죠? 예수님하고 함께 있잖아요. 근데 왜 두려워해요? 지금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는데 걱정할 게 뭐예요? 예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예수님한테 해결해달라고 그러면 되지, 그쵸? 뭘 두려워하고 있어? 지금까지 많은 기적들을 봤는데, 그쵸? 예수님이 어찌 너네 믿음이 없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사도행전 3장 6절. 베드로와 요한이 지금 성전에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거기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성전 앞에서 이게 구걸하는 사람이 앉아 있었어요. 그런데 이 베드로와 요한이 항상 봤었거든요. 어느 날 그를 주목하여 보게 되는 거예요. 3절 한번 보겠습니다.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그런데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베드로하고 요한은요, 사람이에요. 베드로하고 요한이 이 사람을 일으킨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으켰다는 거죠. 그랬더니 난리가 난 거죠. 왜냐하면 이 사람은 나면서부터 못 걷던 사람인데 걸어다니고 뛰고 막 이러니까 난리가 난 거죠. 11절 한번 보겠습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우리가 한 게 아니야 이러는 거죠. 16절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죠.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내가 한 게 아니라 예수의 이름이 그렇게 했다는 거죠. 4장 12절 보겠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예수 이름에 권세가 있다는 거죠. 빌립보서 2장 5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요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셨다는 거죠. 예수의 이름에 권세가 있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에베소서 1장 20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다는 거죠. 예수의 이름을요. 그리고 천하 만물, 이 만물을요, 예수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28장 18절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를 예수님에게 주셨다 그러죠. 20절 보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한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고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내가 이 세상이 끝날 때까지 너와 항상 함께 하시겠다고. 이건 약속의 말씀이에요. 그럼 우리는 예수님만 믿으면 된다는 거죠. 예수님한테 모든 권세가 있다는 거죠. 예수님은 이 땅에 왕으로 오셨죠. 우리의 왕으로 오신 거예요. 요한복음 1장 12절 보겠습니다. 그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예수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다고 지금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죠. 예수의 이름에 권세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러잖아요. 결국 예수님의 이름에는 권세가 있다는 거, 그것을 꼭 기억하시고요. 요한복음 14장 보겠습니다. 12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베드로가 그랬죠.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랬잖아요. 여기 뭐라 그랬죠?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누가 행하겠대요? 예수님께서 행하시겠다. 그래요. 우리는 선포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선포할 때 그럼 예수님께서 그걸 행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말씀이시죠. 근데 12절에 나를 믿는 자는, 예수님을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 아까 파도를 향해 광풍을 향해 잠잠하라, 고요하라 그렇게 했던 일들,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겠대요. 예수를 믿는 자들이 믿음으로 선포할 때 내가 행해 주겠다고 약속하고 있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예수님을 믿고 선포하면 돼요. 요한복음 16장 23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우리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요, 구할 때 어떡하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죠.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라 그러시죠. 내 이름으로 구해라. 그러면 아버지께서 주실 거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예수 이름으로 구하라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구하십시오. 그러면 주신다는 거죠. 로마서 8장 32절 한번 볼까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 우리에게 주길 원하시죠. 그러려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는 거죠. 히브리서 4장 14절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예수님은 우리가 연약한 걸 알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그냥 나아가면 돼요. 있는 모습 그대로 예수님을 통해 나아가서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믿음이 약하신 분들은 예수님 앞에 나와서 나 믿음 없는 거 도와주세요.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리고 믿음이 있는 분들은 예수 이름으로 믿음으로 선포하시고 이러면 된다는 거죠. 마태복음 11장 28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계십니까? 누구한테 나가야 될까요? 예수님이 지금 초청하십니다. 다 내게로 와라. 우리가 살면서 이렇게 겪는 이런 많은 문제들을요, 주님께 맡길 때 정말 이제 짐들이 너무나도 가벼워지는 거, 이 말씀 그대로 된다니까요. 너무나도 힘든 문제 가운데 계십니까? 예수님 앞에 나오세요. 예수님이 우리 모든 문제의 해결자 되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나에게 능력 주시는 예수님 안에서요, 모든 걸 할 수 있어요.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예수의 이름을 우리가 믿을 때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예수 이름의 권세, 이 권세를 가지고 믿음의 말, 믿음으로 명령을 하십시오. 그러면요, 주님께서 직접 행해 주십니다. 이 환경이 변화되고 문제가 해결되고 말한 대로 이루어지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니에요. 예수의 이름의 권세 때문에 그게 가능하다는 걸 믿으시고요. 지금부터 입으로요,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할 수 없다, 이런 거 없어. 우리는 할 수 있다. 무조건 할 수 있다. 된다. 말부터 고치시고요. 믿으십시오. 그래서 매일매일의 삶을 기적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